안녕하세요. 시카고예수사랑교회 박진경 전도사입니다. 이번 주 목사님께서 호피 선교로 아리조나에 계시기에 제가 말씀으로 여는 아침을 오스왈드 챔버스의 묵상집 주님은 나의 최고봉으로 진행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세상 염려와 주님 사이의 경쟁으로 말씀 본문은 마태복음 6장 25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부지하려고 무엇을 먹을까 또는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말고 몸을 감싸려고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아라. 목숨이 음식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냐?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냐? Therefore I tell you, do not worry about your life, what you will eat or drink, or about your body, what you will wear. Is not life more than food, and the body more than cloth? 본문을 읽겠습니다. 자연스러운 문체를 위해 조금 수정하였습니다. 성경은 이 세상의 염려, 부의 유혹, 다른 여러 정욕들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넣으신 것들을 질식시킨다고 끊임없이 경고합니다. 물론 이 세상에 살면서 밀물처럼 밀려오는 염려와 유혹으로부터 결코 완전하게 자유하지는 못합니다. 비록 옷과 음식의 문제가 아니더라도 돈, 친구, 인생의 여러 다른 어려움의 문제가 우리에게 끊임없이 밀려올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대항해 높은 방패막을 쌓지 않으면 이러한 것들은 홍수처럼 우리 삶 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목숨을 위해 염려하지 마라. 오직 한 가지만 생각하라. 그 한 가지는 주님과 나의 관계입니다. 우리는 상식적으로 말도 안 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고민해야만 해. 내가 무엇을 먹고 마실지 걱정해야 돼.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러면 안 된다고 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특별한 상황을 다 이해하지 못하신다고 오해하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아는 것보다 우리의 상황을 훨씬 더 잘 알고 계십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대해 많이 생각하여도 그것이 우리 삶의 염려가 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염려와 주님에 대한 생각이 우리 마음 가운데 경쟁할 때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최우선순위를 두십시오. 마태복음 6장 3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우리는 오늘도 얼마나 많은 고생스러운 일들과 악한 일들로부터 위협당하고 있습니까? 짜증스러운 고민들이 마음속에서 솟아납니까? 지금도 우리는 다음 달에 무엇을 할 건지 미래의 걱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다시 주님을 바라보고 생각하십시오. 염려와 고민, 그리고 우리의 계획을 내려놓고 우리의 아버지를 마음속에 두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 오늘도 주님께 우리의 마음과 삶을 드리며 나아갑니다. 세상의 경쟁과 이념이 우리를 사로잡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를 위해 늘 성실히 일하시는 아버지를 신뢰하며 우리의 두려움과 계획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주님 안에 우리의 마음을 고정하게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을 더 친밀하게 누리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